정성이야, 정성.
자, 노란 비석까지 줄게 내가.
그래, 그래. 노란 비서도 까야지.
간다.
아니, 그 하나 가지고 안 돼. 노란 비서 다 깔아야 돼.
다 깔아야 돼?
그럼, 그럼.
아이씨.
노란 비서 하나 가지고, 어? 어떡하려고.
왜 이렇게 빠르냐?
그래, 이 소원비서도 까야 돼, 이거.
사람비도 없어. 나 다 용비늘이야. 윤두랑 용비늘 끝이야. 잘하네. 잘 깐다.
딜, 딜, 딜이요.
딜이 뭔데?
아유, 소원비서 안 깔렸잖아.
아, <laughs> 됐어?
인사하고.
그래, 인사하고.
잘 부탁드립니다. 아이, 아이.
용의 비늘이 무엇인가요?
그렇지, 그렇지. 원투해가 원투해.
원태 가자. 구분할 수 있어요?
등급해야지, 오늘. 아, 등급 축하한다.
잘 알겠습니다.
등급 축하한다.
알겠어요. 용비늘 줄였어요. 슛!
아, 그렇게, 그렇게, 어? 그렇게 망설이면 안 돼.
이렇게?
그래, 한 8개는, 어? 팍팍팍 가야지. 의심하지 마. 의심하는 순간 안 돼. 좋아, 좋아. 아직까지 재물이야. 편하게 와, 편하게. 어, 의심하지 마, 의심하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칸은 딱 재물이야. 좋아, 좋아.
어?
아, 의심하지 마. 딱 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그치, 그치.
<laughs> 의심하지 말랬잖아. 바로 나온다고.
아, 다 팔면 안 돼, 이제?
아이, 뭔 소리야. 지금 딱 뭐, 흐름 좋은데 하나 더 떠야지. 팔지 마. 아이, 벌써부터 쫄면 안 돼. 지금 원투해가 원투해. 활용 하나 더 뜰 거야.
안 할래.
아!
안 할래.
아, 진짜. 쫄보.
아니, 활용 떴으면 됐지, 씨발. 뭘 쫄보야.
아, 지금 하나 더 나오는 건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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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욕심이 과하면, 어?
아, 남자가 아니네.
피를 보는 법.
지금 활용 하나 더 있네.
몇 개나,
저기 딱 보니까 유유에 있네, 유유에.
<laughs>
그거 활용이야, 활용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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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야, 그럼 네가 나한테 용비를 사서 까보든가.
아,
<laughs> 네가 사서 까봐.
아.
저거 활용인데.
아, 내가 돈 다 썼어, 진짜. 돈 하나도 없어. 안 돼, 이제.
아, 축하드립니다. 축하해요. 미리 축하해.
아, 나 진짜 개, 와, 니, 개쫄았다, 진짜. 니 그 기분이 뭔지 알겠다.
야, 이 도파민 뿜뿜한 게 느껴져?
아, 아니야, 진짜 심장이, 와, 나 심장 진짜 찢어질 것 같아, 나 지금. 나 이거 안 나왔으면 이거 어떻게 해, 진짜.
야,
이거 몇 개 깠어.
아이, 의심하는 순간 아니야.
이거
이게 바로 나온다니까. 이렇게 한 번에 까면. 원트 가야지.
원트에 가자, 원트에. 아,
아, 또 명인 탄생이요.
그럼요, 그럼요.
축축축축.
아니, 나 어제 도적 키우는데 존나 재밌어가지고 계속 도적하느라 씨발 비늘을 못 깼어.
맞네, 근데 비늘 왜 이렇게 많냐?
네 돈으로, 네 돈이랑 나 있는 돈이랑 해서 다 샀어. 어제 비늘 새벽에 비늘 존나 캐고 다 샀어.
잘했네. 형, 몇 개를 먹어?